근데 아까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모든 병의 근원이 뭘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마음이요 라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마음이라고 봐도 돼요. 사실은. 음. 그게 힐링 코드, 이게 제가 약, 이게 뭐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 힐링 코드 방법이 적혀있는 이게 책에 이렇게 안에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펼쳐볼 수 있게 돼 있는 건데요. 잘 봐요. 재밌는 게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 힐링 코드 방법이 적혀 있는 거예요. 힐링 코드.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이, 그러니까 이 책은 뭐냐면은 이 책은 힐링 코드를 했을, 그러니까 힐링 코드가 어떤 원리로 만들어지게 됐으며 어떤 효과가 있고 어떤 사례들이 있다, 뭐 이런 거예요. 이 책은 그런 거고, 이거는 힐링 코드 자체가 써 있는 거예요. 힐링 코드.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아 이거 내가 이게 다 말해, 다 말해도 되나? <laughs> 네, 제 얘기를 들으면은 힐링 코드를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면 책을 사서 보는 게 더 좋겠지만, 어, 이것만 보면은 힐링 코드를 알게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더라고요. 한 번만 들어도 아마, 네, 어, 이해는 하실 거예요. 먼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에는 어떤 병이라고 써있지 않고 어떤 문제라고 써있어요. 문제. 그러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문제가 뭐든지 상관이 없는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문제가 경제적인 문제가 될 수 있죠. 아니면은 뭐 건강상의 문제가 될 수도 있죠. 뭐가 있을까요? 뭐 심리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문제가 뭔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지금 여러분 삶에서 여러분을 가장 힘들게 하는 문제가 뭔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나는 뭐 돈 때문에 힘들어, 난 취업 때문에 힘들어, 아니면은 나는 어떤 병 때문에 힘들어, 나는 지금 만성질환 때문에 너무 힘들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해서 그 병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점수를 매겨보래요. 영 점부터 십 점까지 해갖고 십 점까지, 어, 이게 몇 점인지, 이 병이 몇 점인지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문제랑 관련된 감정이나 건강하지 못한 믿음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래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문제를 주는 어떤 것들이, 어떤 것들이, 어떤 것들과 연관이 되어 있는 감정과 건강하지 못한 믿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세 번째는 <laughs> 돈이면 돈, 돈과 관련된 거. 돈과 관련된 거면은 돈은 뭐 벌기 힘들어, 뭐 돈은 쓰긴 쉬운데 뭐, 어, 버는 건 너무 힘들어, 어, 돈을 아껴야 돼, 뭐 이런 온갖 그런 거 있잖아요. 하여튼 뭐 그런 생각들을 떠올려 보라는 거예요. 병이면 병과 관련된 거. 병과 뭐 병과 관련된 건강하지 못한 믿음은 이런 거죠. 뭐 암에 걸렸어. 암은 치료할 수 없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을 한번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이건 진짜, 이거는, 이건 대박 아닙니까, 사실. <laughs> 이거. 어? 모든 병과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아닙니까? 그죠? 네. 네, 어서 들어오시고요. 새로 오신 분들. 자, 여기 힐링 코드 하고 있습니다. 힐링 코드. 자, 제, 제 영상 보시면은 항상 딱 큰 따옴표로 돼 있는, 큰 따옴표 안에 있는 내용이, 그, 큰 따옴표 안에 있는 내, 그 글? 그게 제목이에요. 힐링 코드라고 써있죠? 큰 따옴표 안에. 그게 제목입니다. 항상. 네. 항상, 예, 그게 제목입니다. 힐링 코드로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세 번째는, 어, 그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감정에 대해서 비슷한 사례가 있는지 자기의 과거를 한번 되짚어 보래요. 과거를. 어? 그러니까 만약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김님, 아미김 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돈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돈과 관련되어 있는 과거에 또 어떤 안 좋은 기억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근데 그래서 과거에 비슷한 기억이 있어. 근데 만약 여러 개야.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강한 기억을 찾아보래요. 가장 강한 기억. 가장 부정적인 감정이 가장 강한 기억을 찾아서 그 감정이, 그 감정이 영 점부터 십 점까지라면은 몇 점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감정이 만약에 지금, 지금의 문제보다 더 크다면은 그 감정을 먼저 치료를 하래요. 과거의 그 감정을. 지금 감정 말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뭐냐면은 여러분을 지금 힘들게 하는 게 뭐냐? 그리고 그 힘들게 하는 감정과 어떤 잘못된 믿음은 뭐냐? 근데 그게 가장 큰 게 뭐냐? 가장 큰 게. 여러분 삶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예요. 결국에는. 그쵸? 결국에는 뭐가 여러분을 제일 힘들게 하느냐? 저는 뭐, 아, 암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저는 뭐 만성질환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저는 뭐 돈 때문에 힘들어요. 저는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요. 저는 심리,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불안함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제일 큰, 여러분 삶에서 제일 힘들게 하는 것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다음에 오 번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 오 번부터가 발견한 모든 문제를 언급하며 치유, 치유를 위해서 기도를 한다. 뭐, 그거, 그 대상은 뭐 네 살 때, 네 살 때 받은 기억일 수도 있고, 공포의 문제일 수도 있고, 뭐 두통 같은 그런 직접적인 병일 수도 있죠. 그래서 기도 내용은 이러합니다. 알거나 알지 못하는 부정적인 이미지, 건강하지 못한 믿음, 파괴적인 세포 기억, 그리고 땡땡과 관련한, 땡땡은, 땡땡은 여러분의 문제랑 관련된, 그러니까 땡땡과, 뭐 예를 들면은 두통과 관련된 모든 신체 문제, 뭐 예를 들면 돈과 관련된 모든 신체 문제, 뭐 네 살 때 기억과 관련된 모든 신체 문제, 를 발견하고 드러내서 신의 빛, 생명, 사랑으로 나를 가득 채워 치유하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이 치유의 효과가 백 배 이상 확대되기를 기원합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는 사실 오 번까지는 이해가 너무 이제 보자마자 이해가 됐어요. 근데 육 번의 내용이 조금 잘, 잘은 모르겠는데 그게 또 좋다니까 하는 거죠. <laughs> 육 번의 내용이 뭐냐면은 자세, 이렇게 보면은 그림이 나와요. 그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그림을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이걸, 이거는 못 올려 드리고 모르겠어요. 이건 이분의 저작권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못 올려드리고. <laughs> 어쨌든 각 자세가 있는데 자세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그 네 개의 자세를 하면서 내 문제가 내 그러니까 문제라고 하지 말고 내 뭐 돈이면 돈, 내 뭐 돈에 관한 문제가 내 두통이 뭐 내 뭐 암이 내 뭐 만성 질환이 낫기를 바라고 그럴 수 있다고 믿으며 신의 도움을 간청합니다 라고 하면서 삼십 초 동안 하래요. 삼십 초. 그래서 삼십 초, 삼십 초씩 네 개잖아요. 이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분씩 하루에 세 번만 하래요. 그러니까 하루에 육 분이면은 여러분의 모든 병, 모든 문제를 치료할 수 있다, 치유할 수 있다가 이 힐링 코드의 핵심입니다. 이 책의 내용이 전부예요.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양자 물리학이 어떻고, 어? 교감신경, 뭐 중추신경계가 어떻고 막 이러면서 온갖 의학적인 이야기들, 과학적인 이야기가 나오지만 결국엔 그거는 그냥 이 이론을 받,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를 설명하는 것뿐이고 이게 전부예요. 이것만 알면은 우리가 사실 믿기만 한다면은 책을 굳이 안 봐도 상관이 없는 거죠. <laughs> 어. 그렇게 했을 때 모든 게 치유가 됐다. 그런 거니까. <clears throat> 충카님, 저 너무 소름이.